공수처는 왜 자화자찬하셨는지 묻고 싶습니다. 조국 가족을 윤에게 조공바치고 그곳에서 책방을 열고 환하게 웃으시는 모습을 뵈며 참으로 만감이 교차했습니다. 정말 어찌 이렇게 나라의 앞날을 이 지경으로 만드셨는지, 왜 촛불을 들고 우리가 또다시 외쳐야 하는지 정말 가슴 아파하셨으면 합니다. 저는 만주당원 아니고 그저 나라의 백년대계를 위해 투표를 했는데 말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구 오션 열기. 얘는 진찐 자기 자신도 속이는구나. 독하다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칠 시 사십육 분 십일 초. 댓글 오십일. 공감 천구백이십팔 비 공감 사백칠십일. 프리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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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는 사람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칠 시 사십육 분 삼십일 초. 댓글 십칠. 공감 칠백오십일 공감 구십육. 이에스디에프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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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문준용 예술가님은 지금도 꾸준히 작품 활동하시나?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칠 시 사십육 분 이십사 초. 댓글 십삼. 공감 사백십이 공감 사십이. 에이치지더블유 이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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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고맙다 미안하다 세월호 때 쓰던 그거 이번 선거에도 애용할라 그러는 거 아녀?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칠 시 사십팔 분 일 초. 댓글 구. 공감 사백십이 공감 육십삼. 스토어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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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운영규정 미준수로 인해 삭제된 댓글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이십 시 사십이 분 이십오 초. 댓글 십오. 큐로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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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석동 부동산 투기로 십억 넘게 챙긴 김의겸 온갖 청와대 행사 친분 있는 업체에 넘겨 돈 벌게 해준 탁현민. 당신 마누라는 나랏돈 수억 써가면서 타지마할 못 보고 왔다고 대통령 전용기 타고 또 보러 가고 나랏돈으로 의상, 액세서리 구입하고 반납도 안하고 지금 장난하나요? 사기꾼입니까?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팔 시 십일 분 삼십이 초. 댓글 영. 공감 이백사십이 공감 이십. 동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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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푸아하 명품 앞치마 파리 노인네. 돈독이 올라서 퇴임 전에 지가 처먹고 처사는 거 다 비과세로 해놓고 셀프 연봉업 시킨 놈이 할 말은 아닌 것 같다. 퇴임했으면 국립대학 입학 전까지 자중하고 밭농사나 즐겨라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칠 시 오십육 분 오십 초. 댓글 영. 공감 백오십칠 공감 이십팔. 하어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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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울산시장 저과대 압력 원전 나임 옵티머스 등등 많은데 뭐가 비리없다는 건가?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칠 시 사십팔 분 십오 초. 댓글 영. 공감 백삼십이 공감 십이. 비비십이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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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참 뻔뻔하고 파렴치한 분. 청와대에 출가한 딸과 외손주 기거시키면서 국고 축낸 건 뭐라 할 거냐? 종숙이 해외 출장에 인도 여행 보내며 공군 일 호기 태워보낸 건 뭐로 변명할꼬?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칠 시 오십오 분 삼십사 초. 댓글 영. 공감 백십구 비 공감 십오. 셔즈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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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
문재인 정권 오 년간 남녀 갈등 최고조의 출산율은 폭락하여 바닥을 뚫고 많은 사람들이 재앙과 자살로 죽어나가고 음주운전 대책 같은 거 없이 민식이법 같은 거에 매달려서 이미지 정치나 해대다가 박근혜가 내친 윤석열 검찰총장으로 복고시켜서 결국 이 지경 만들고 백신 부작용 사망자한테는 입 닥치고 세월호 희생자한테 thank you하고 오 년 동안 유일하게 진심으로 추진한 반일 남북관계, K방역, 소재국산화 뭐 하나 성공한 거 없고 진짜 골 때리는 인간 진정한 파괴왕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팔 시 삼십팔 분 이십삼 초 댓글 영 공감 백사비 공감 십구 피에스에스 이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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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션 열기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칠 시 오십이 분 이십삼 초 오션 열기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칠 시 오십이 분 이십삼 초 오션 열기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칠 시 오십이 분 이십삼 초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칠 시 오십이 분 이십삼 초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칠 시 오십이 분 이십삼 초. 오션 열기. 마누라 옷은 무신 돈으로 했을까? 해외여행은 무신 돈으로. 국민들이 피땀으로 낸 세금을 그렇게 사용해놓고 죄인아 이게 무신 말이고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팔 시 십 분 오십육 초 댓글 영 공감 팔십사 비공감 십육 너트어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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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션 열기.
청와대에서 쓰던 가구며 집기류 몽땅 들고 간 인간이 할 말은 아닌 듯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팔 시 육 분 십이 초. 댓글 영. 공감 육십오 비공감 구. 제이더블유씨에이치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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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이놈은 무슨 자다가 남의 다리 긁는 소리하고 자빠졌단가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칠 시 오십팔 분 오십팔 초. 댓글 영. 공감 육십삼 비공감 십. 에스티에스 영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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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발이 저리구나 태양광 터지기 시작하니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칠 시 오십 분 오십사 초. 댓글 영. 공감 오십육 비공감 육. 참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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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거짓말만 해서 선동하는 범죄 집단 민주당에는 절대 투표 안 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팔 시 십삼 분 이십일 초. 댓글 영. 공감 사십구 비공감 십이. 메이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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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누가 이에키 쳐죽여주면 단군 이래 최고의 열사가 되는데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칠 시 사십칠 분 육 초. 댓글 영. 공감 오십오 비공감 이십사. 디케이씨엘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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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주접 사지 말고 그냥 조용히 사세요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칠 시 오십이 분 십칠 초. 댓글 영. 공감 사십 비공감 구. 더블유케이디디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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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역사는 국민의 평가하는 거 아닌가. 오죽 결심 같으면 본인이 평가를 하나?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칠 시 오십 분 이십사 초. 댓글 영. 공감 삼십이 비공감 삼. 무공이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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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대정숙 옷값은? 금품비리 아니냐. 이 더럽은 노인네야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칠 시 오십이 분 십칠 초. 댓글 영. 공감 사십사 비공감 십칠. 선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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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오 년간 중국 이민자 후손인 문재앙이 한 일들 단 이 년 만에 집값 물가 거품으로 처만들어 노음산에 나무 다 깎아버리고 중국산 태양광 설치함 사대강 보해체 시킴 탈원전한다고 오 년간 원전 가동 중단시킴 남녀 세대 지역 갈라치기 한 빈부의 격차를 일흔아홉 배나 벌려놓음 외교 참사 삼백조라는 돈을 펑펑 써서 나라 빚 천조 처만들어 놓음 그만 알아보자 깔깔깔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구 시 십칠 분 사십오 초. 댓글 삼. 공감 십팔 비공감 일. 제이에스제이 팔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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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. 데멜다 그 수많은 명품, 액세서리는 뭐지? 그리고 니 양산 이사가면서 청와대 집 끼며 가구 다 가져갔다며 뻔뻔 오백 단이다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구 시 삼십팔 분 십구 초. 댓글 삼. 공감 십팔 비공감 이. 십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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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김정숙의 특활비 사용 검증은 왜? 공수했나? 김정숙의 타지마할 관광은 국고횡령 아닌가? 개버린 놈의 양심이 이 정도로 한심한가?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구 시 십구 분 사십칠 초. 댓글 일. 공감 십칠 비공감 오. 씨제이엠 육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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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표. 오션 열기. 셀프 훈장 처만들더니 혼자 청년결백한 척하네.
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팔 시 삼십구 분 사십삼 초 댓글 영 공감 십사 비공감 이 미옥 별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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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션 열기. 이 사람 개그맨인가요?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 십칠 시 사십육 분 사십육 초 댓글 영. 문재인 전 대통령이 청와대에서 함께 근무한 윤재관 전 국정홍보비서관의 책을 추천하며 단 한 건도 금품 부정 비리가 없었던 당시 청와대 인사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했습니다. 문 전 대통령은 오늘 삼십 일 윤 전 비서관의 나의 청와대 일기는 무척 반갑고 고마운 책이라며 이 책은 그의 이야기이지만 우리의 이야기고 본인의 이야기이기도 하다고 적었습니다. 이어 청와대는 가장 높은 직업의식과 직업윤리가 필요한 직장이라며 오로지 보람으로 보상받아야 하지만 그 보람의 기준은 자기 자신이 아니라 국민에 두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. 당신의 제보가 뉴스가 됩니다. 카카오톡 와이티엔 검색해 채널 추가, 전화 공이삼구팔팔오팔오, 메일 소셜 골뱅이 와이티엔 점 씨오 점 케이알.